별이 빛나는 밤의 이문세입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지. 여기 혹시 문세 씨 어디 가셨어? 딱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경호원이 저기 계시잖아요. 대한민국의 레전드 중에 레전드. 저, 저는 그래요. 저는 최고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오래된 육회집을 하시는데 또 있네. 어. 히든싱어. 어, 어 뭐야? 아, 저기 되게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근데 화면으로 뵀었던 것보다 훨씬 더 뭐랄까 깔끔하고 미남.
네. 아, 오늘 조금 좀 차려입고 왔습니다. 네. 보통 후드티에다가 청바지 입고 그냥 이렇게 일하는데 네.
칠 년이나 됐는데 히든싱어 나온 거 보고 와, 저는 솔직히 경악을 금치. 그 도플갱어라는 말이
음. 거울을 보면서도 좀 닮긴 닮은 것 같긴 하다. 내가 봐도 그러니까 아, 남들이 보면 그렇게 닮았다고 할 수 있겠구나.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삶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누가 그러시는데 이게 정면보다도 약간 그 왼쪽 얼굴, 오른쪽도 아니고 왼쪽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계속
예. 이쪽 카메라 이렇게 왼쪽을 이렇게 음. 그리고 눈이 눈, 코, 입이 조금 큽니다, 제가.
네네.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자체 성형이 들어가요. 네. 입은 이렇게 약간 말아놓고 음, 조금 다무는 거죠. 다물고 문세 형님의 어떤 그 여기에 주름이 살짝 들어가는 음, 하고 눈은 약간 이렇게 개슴츠하게 생겨서 음, 이렇게 음, 이걸 그냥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거의 뭐 왼쪽 얼굴은 사진 찍어 놓으면
그냥 얼굴 닮으신 거 말고도 이렇게 뭐 그 주름의 위치라든지 사실 이 몸도 그래서 어, 몸도 닮으셨어.
<laughs> 키, 키가 되게 비슷한.
약간 이문세 씨하고 옆모습만 좀 비교를 해볼게요. 옆모습 약간 그 오른쪽으로 좀 돌아봐 주시면 와, 아 이게 웬일이에요?
너무 똑같이 생겼.
아, 이게 뭐야?
아니 눈가에 눈가에 주름도 나고 똑같이.
예. 턱수염이 위치하고 이 털의 밀도도 똑같아요. 예.
밀도까지.
예. 예.
제가 지금은 약간 수염도 기르고 원래 없었는데 문세 형 때문에 이제 이렇게 기르고 더 비슷, 더 비슷해져야 되니까 이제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아, 문세 형이 은근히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예전보다도 훨씬 더 좀 점점 잘생겨지시고 그것마저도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뭐 비주얼적인 건 그렇다 치지만 모창은 사실 연습이 좀 필요하고.
그냥 저, 저 같은 사람이 아무 준비도 없이 이문세 따라해보면 약간 언제 언젠가
응. 해라 그래. 그렇죠. 만약 흉내를 내봐라 그러면 그렇게 가죠. 눈이 벌써 내려가요. 이렇게. 언젠가는 이렇게. 근데 실제로 모창을 그렇게 하면 약간 코믹으로 가는 거고, 이게 그냥 뭐, 어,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세월이 흘러가면 어디 이렇게, 세월이 흘러가면 약간 여기 끌어올리는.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요.
마이크 써도 되나요?
어, 그럼요.
음. 아, 지금 목이 조금 덜 풀려가지고 잔잔한 거 갈까요? 잔잔. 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야, 아니 웃을 수가 없는 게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니 근데 이문세 아니 이문세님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별이 빛나는 밤에 이문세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laughs> 밖에 창문 오는 건 알고 계신가요? <laughs>
그 이문세님이 히든싱어 이후로 육회집에 찾아오신 걸 제가 봤어요.
네.
영, 영상으로. 근데 어, 동생 가게 왔어요.
네네.
딱
네, 맞아요.
진짜 멋있죠?
아, 정말 멋있어요.
아유, 매일 멋있는 사람을 매일 본다는 얘기예요?
아, 근데 너무 똑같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시 김정훈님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그건 뭐 <laughs> 신기한 거지. <laughs> 방송 삼십 년 하시다가 저 같은 놈을 봤으니 재밌고 신기하고.
그렇죠.
<laughs>
이렇게 닮은 꼴 가수분들하고 네. 송강호 닮은 꼴이신.
어유, 친하죠. 야, 내가 문세영을 이렇게 닮았는데 참 너도 어떻게 송강호를 이렇게 닮았냐.
아 진짜 닮으셨죠.
송강호 씨를 예, 이렇게 닮았냐 하면서 서로 신기한 거야. 그래서 서로 뭐 백일섭 씨도 있고요.
아, 저 백일섭 씨도 있어.
많아요.
사실 어렸을 때는 막 뭐 어떤 놀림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그랬을 텐데.
그거 있죠. 그렇죠. 뭐 이문세 이문세 그러면은 오히려 날 수 있어요. 뭐 유명한 가수, 내가 좋아하는 가수 닮았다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말상.
음, 얼굴 길다거나.
<laughs> 어, 말대가리 이런 거. 그냥 말코. 나는 말코였어. 또 코는 큰데 말상이라 말코. 요즘 들어가지고는 뭐 말코비치 유명한 뭐 희한한 쪽으로 갑니다. 뭐 긴 사람은 다 갖다 붙여요. 뭐 니콜라스 케이지도 있고. 근데 멋있게 나올 때가 아니고 꼭 라스베가스를 떠나면 거기서 막 술 먹거나 <laughs> 알코올 중독 때 그럴 때 갖다가 붙여주고 막.
김정훈님에게 이문세님이란 좀 어떤 존재인지 좀.
어떻게 보면 그분이 안 계셨으면 제가 지금 없었겠죠. 아무리 모창 가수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의 레전드 중에 레전드.
네.
저, 저는 그래요.
네네.
저는 최고라고 생각하고 그분을 닮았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고, 예. 지금도 예, 뭐 창피하지 않고, 이제는 <laughs> 사진 같은 걸 찍잖아요. <laughs> 사진 찍어달라면 이렇게 찍었는데 봐요. 그러면 요즘 어플들을 많이 써요.
어, 맞아요.
어, 너무 너무 깔끔하게 예쁘게 나오는 거야. 뭐야, 아이돌이야? 이렇게 찍지 마. 그냥 원래 카메라 있잖아. 이걸로 찍어야 더 길게도 나오고 더 이문세처럼 나와요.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러면서 찍고 자기들도 그래요. 어, 그렇다고. 어, 그래야 이문세지. 막 이런. 저는 더 길게.
어, 저기 이 이문세님을 닮은 외모 때문에 가장 기억할 만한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이천십삼 년 유월 일일이죠. 날짜를 잊어먹을 수 없습니다. 문세 형님이 삼십 주년 기념, 대한민국 이문세, 잠실 운동장 주경기장에서 문세 형님이 오만을 모았어요. 거기. 전 그때 감동은 뭐 지금도 죽어도 못 잊는 거죠. 그때 이제 제가 문세 형님이 그래도 나를 좀 도와주겠니? 해가지고서 그 초대된 것만 해도 저한테는 뭐 가문의 영광이고, 야, 언제 내가 그 잠실 주경기장 거기 오만 명 앞에 무대에 잠깐이라도 쓸 수 있어요. 이제 무대 감독님이, 총 감독님이 문세 형을 찾는 거예요. 근데 문세 형님 잠깐 밖에 나가셨어. 내가 대기실에 있다가 나 혼자 있다가 좀 뻘쭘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뭐 이렇게 했다가 슬쩍 나왔는데 경호, 경호원분들이 계세요. 경호원분들이 딱 계신데 감독님이 이제 들어가다가 나를 딱 봤지만 감독님은 아시지 나를. 근데 여기 혹시 문세 씨 어디 가셨어? 딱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경호원이 저기 계시잖아요. 대박이었어요.
마지막으로 보시는 분들한테 인사라든지.
네. 아, 네. 이문세 이미테이션 히든싱어 고깃집 이문세, 네, 김정훈입니다. 제 이름 기억해 주시고 저도 많이 이제 활동할 계획이니까요. 아, 많이 좀 사랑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안전 항상 잊지 마시고 건강하세요.